오늘 V리그 역사에는 또 하나의 정말 특별한 장면이 기록이 됐습니다. 바로 양효진 선수인데요. 통산 8,000득점을 달성하면서 이제는 정말 명실상부 여자 배구의 레전드로 남게 됐죠.
네, 양효진 선수는 2007년도에 현대건설로 이제 프로 무대에 데뷔를 했는데요. 데뷔 이래 그러니까 19번째 시즌이에요. 한 구단에서만 뛰고 있는 원클럽 우먼이고 데뷔 첫 해부터 활약을 보여주면서 팀의 이제 뭐 주전 미들 블로커로 자리를 잡았죠. 오늘 경기를 통해 양효진 선수는 역대 통산 득점 8,000점 달성, 그리고 공격 득점 6,000점, 그리고 2009-10 시즌부터 2019-20 시즌까지 무려 11년 연속 블로킹 1위를 달성을 했고 오늘 경기에서 또 역대 통산 블로킹 성공 1,650개, 정말 세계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190cm의 독보적인 신장에 높이도 있고 타이밍도 좋은데 사실 키가 크다고 무조건 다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하지만 양효진 선수의 정말 꾸준하고 성실하고 또 자기 몸 관리가 정말 철저한 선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기록을 달성하지 않았나 싶네요.
양효진 선수의 기록을 보면 꾸준함으로 정말 한 시대를 이끌어온 선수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떤 기록을 써내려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